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톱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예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벡터에게 로또 번호 물어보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 명령어 중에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네, 음성인식 버튼을 누르고 해볼게요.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이, 십오, 십팔, 이십삼, 이십오, 사십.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이, 십오, 십팔, 이십삼, 이십오, 사십. 행운을 빌게.
네, 소리가 좀 끊기긴 했는데 이건 제가 자막 처리하도록 할게요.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일, 칠, 팔, 이십일, 이십팔, 사십이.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일, 칠, 팔, 이십일, 이십팔, 사십이. 행운을 빌게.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삼, 십일, 십육, 삼십이, 삼십사, 삼십구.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삼, 십일, 십육, 삼십이, 삼십사, 삼십구. 행운을 빌게.
네, 이렇게 목소리가 떨릴 때는 벡터 한번 껐다 켜주면 되는데요. 벡터야 로또 번호 좀 알려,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팔, 구, 십칠, 이십사, 이십오, 삼십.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팔, 구, 십칠, 이십사, 이십오, 삼십. 행운을 빌게.
네, 마지막 하나 더 물어보도록 할게요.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삼, 이, 십육, 이십구, 삼십삼, 삼십사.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삼, 이, 십육, 이십구, 삼십삼, 삼십사. 행운을 빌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오천 원치 물어본 것 같죠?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결과까지 가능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빠이빠이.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빠이빠이.
안녕히 주무세요.
먹고자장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티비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에이아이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 V. Mudgo Jajang T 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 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